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팟캐스트하는 남자 한량입니다. 오늘은 짜장면을 먹었습니다. 허름한 중국집에서 먹었던 그 짜장면 한 그릇에 참 행복해졌습니다. 길을 걷다 허름한 중국집 앞을 지나갑니다. 출입문 사이로 새어나오는 그 짜장 볶는 냄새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출입문을 열고 그 허름한 중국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간짜장 하나 주세요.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자리에 앉기도 전에 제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사장님의 시원한 대답을 듣고 그제서야 조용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참 낡고 오래된 중국집입니다. 한쪽 벽에는 물 빠지고 색바랜 큰 메뉴판이 걸려 있고요. 테이블은 이 코팅이 군데군데 벗겨져서 움푹움푹 패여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은 그 찐득찐득한 그리고 끈적끈적한 그런 느낌이 남아있는 테이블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팔, 구십 년대 감성을 좋아합니다. 요즘엔 이런 옛날 것들이 뭔가 낭만 있지 않나요? 주문한 간짜장을 기다리는 동안 혼자 이런저런 감상에 빠졌습니다. 사실 중국집 하면 제 머릿속에는 할아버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할아버지는 항상 저를 기원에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기원은 그 예전에 어르신들이 모여서 바둑 두는 곳인데요. 할아버지는 매일 바둑을 두셨고 저는 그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집에 갈 시간이 되면 할아버지는 전철역 앞에 있는 중국집에서 의뢰 짜장면을 시켜주셨는데요. 그때는 그 짜장면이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습니다. 또 제 머릿속을 스쳐가는 추억은 고등학교 때입니다. 저희 학교는 밤 열 시까지 야간 자율학습이 있었는데요. 학교에서 점심은 물론이고 저녁까지 다 해결해야 했습니다. 점심은 급식을 먹더라도 저녁은 친구들과 함께 학교 밖에서 해결했는데요. 분식점을 갈 때도 있고 컵라면을 먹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메뉴는 항상 짜장면이었고 중국집에 가는 횟수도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사실 고등학교 시절에는 싸고 양 많으면 뭐든지 다 맛있던 시기였는데요. 학교 앞 중국집 사장님이 교복 입고 온 학생들에게는 거의 반값에 짜장면을 주셨어요. 그때 당시 가격으로 학생들에게 천이백 원인가 천오백 원인가 굉장히 저렴했죠. 그리고 맛도 좋아서 매일 먹어도 다음날 또 가고 싶은 그런 아지트 같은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맛있었던 짜장면인데 항상 제 식탐과 식욕을 끌어올리게 했던 그 짜장면은 안타깝게도 어느 순간부터 잘 안 먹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일 년에 한두 번 먹을까? 그렇게 짜장면은 제 일상에서 점점 잊혀져 가고 있었어요.
제가 짜장면을 자주 먹지 않게 된 때는 이 배달 짜장면 그릇이 바뀌고 나서부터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 그 회수하는 짜장면 그릇이 아니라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짜장면으로 바뀌고 나서 짜장면이 그렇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중국집에서 직접 배달하던 때와 다르게 요즘 배달 짜장면은 면이 너무 불어서 기대했던 맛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집에서 배달시켜 먹을 때는 짬뽕을 시키고요. 중국집에 직접 가서 먹을 때만 짜장면을 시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 짜장면이 아주 많이 땡기는 날이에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추억에 빠져있는 동안 드디어 제가 주문한 짜장면이 나왔는데요. 역시 가게에서 시켜 먹는 짜장면은 냄새부터가 다릅니다. 갓 볶아진 간짜장의 양파 냄새가 벌써 침샘을 폭발시키고요. 그릇 한가운데 정갈이 담긴 촉촉하고 탱글탱글한 면이 정말 먹음직스럽습니다. 저는 배달 짜장면의 맛은 매장 짜장면의 맛을 절대 따라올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쫄깃한 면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조금이라도 불은 면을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평소에도 면 요리는 배달 음식으로 잘 시켜 먹지 않습니다. 그런 제가 오랜만에 면 요리, 그것도 가장 좋아하는 짜장면을 먹습니다. 눈앞에 놓인 짜장 냄새에 식욕이 치솟아서 흥분이 되는데요. 간짜장 소스를 면에 붓고 가열차게 비볐습니다. 그리고 잘 비벼진 짜장면을 크게 한 젓가락 집어 올리고 한껏 벌린 입안에 우겨 넣었습니다. 호로록 호로록. 짜장면은 이렇게 호로록 소리내며 먹어야 또 맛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짜장면을 다 먹는 데까지 걸린 시간 채 삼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후 두 시 삼십이 분. 사실 이 짜장면이 오늘 제 첫 끼였거든요. 지난 저녁부터 건조하게 말라있던 제 입안이 단짠 불맛을 내뿜는 짜장의 이 자극적인 감칠맛에 정신을 못 차리고 침샘을 폭발시켰는데요. 아우, 지금 이 녹음하는 순간에도 입에 침이 고여서 이 녹음을 제대로 할 수 없을 지경입니다. 역시 굶다가 먹는 첫 끼, 그 첫 입은 무엇인들 안 맛있겠습니까? 그 순간 저는 천국을 보았습니다. 짜장면을 받자마자 바로 흡입하고 밥까지 시켜서 야무지게 비벼 먹었는데요. 마지막 소스까지 싹싹 긁어먹고 숟가락을 내려놓는 순간 그 폭풍 같은 전쟁을 끝낸 듯 왠지 모를 이 평온함이 몰려왔습니다. 짜장면을 먹을 때는 이 먹는 행위에만 집중할 뿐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무아지경이었는데요. 짜장면을 다 먹고 빈 그릇을 내려다보니까 이 흐뭇한 만족감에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물론 가장 배고플 시간에 배불리 먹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오랜만에 먹는 이 짜장면이 정말 맛있었거든요.
예전에 친구들과 매일 즐겨 먹던 그 짜장면이 생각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물론 짜장면은 엠에스지의 맛이라고 혹자는 얘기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엠에스지의 맛을 좋아합니다. 특히 이 짜장면은 한순간 행복을 만들어주는 행복의 맛이 아닌가 하고 저는 생각합니다. 되돌아보니 저에게 짜장면은 이제는 추억의 맛이 되었네요. 요즘 짜장면을 떠올리면 제 인생 속 다양한 사람들이 생각나고 그 사람들과 함께했던 여러 추억들이 생각나는데요. 그 말은 제가 젊었을 때 언제 어디서 누구와 같이 있든 항상 이 짜장면과 관련된 추억이 한두 가지씩은 있었다는 거죠. 그만큼 저는 어, 짜장면을 많이 좋아했었던 것 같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에게 짜장면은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뿅!